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집을 소개하는 영상은 아니고요. 제 채널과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영상입니다. 제가 채널에 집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린 지 이제 사 년 정도가 되었는데요. 드디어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되었습니다. 생각보다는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아마 그거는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영상을 올리는 횟수도 줄어들고 또 댓글에 대해서 답글을 다는 게 좀 늦다 보니까 그렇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런 확언을 제가 드릴 수는 없지만 앞으로도 지금처럼 꾸준하게 멈추지 않고 다양한 집들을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표현을 해서 보여드리겠다. 이 말은 제가 확실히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음, 이 채널, 이 부동산 시장을 굉장히 작게 봤었는데요. 지금은 보는 시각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. 조금 더 크고 다양한 걸 구독자, 시청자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수가 있다는 생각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구독자 이십만 명, 삼십만 명, 백만 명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제가 피드백을 잘 받거든요. 어, 제가 소개하는 영상 중에 불편한 표현이라든지 이런 습관은 안 했으면 좋겠다, 이런 부분은 고쳐야겠다, 이런 거 항상 적어주시면 제가 수정하고 보완하고 바로바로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원래 이 영상은 실버 버튼을 받으면서 남들도 한다는 그 언박싱을 하면서 과거의 영상부터 회상할 수 있게 제대로 만들어 봐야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오늘 아침에 딱 눈을 떠서 보니까는 아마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이면 십만 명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어, 그래서 짧게 영상을 만들었는데 실버버튼 오면 제대로 한번 다시 감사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날씨도 정말 춥죠. 또 눈도 오늘 많이 와서 길도 미끄러운데요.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 코로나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